자, 반갑습니다. 우리 하림 주주님들, 여러분들 주식 길잡이 전대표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 어제부터 시작해서 하림의 본격적인 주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하나 고민해야 될 거, 이 반등이 어떻게 계속 이어질까? 라는 것들도 우리가 충분히 고민을 해야지. 왜? 우리는 주주니까요. 그쵸? 내가 지금 하림을 매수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 상승을 충분히 즐겨도 괜찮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영상 속에서 조금 더 쉽게 풀어드릴 거고, 마찬가지 굳이 어려운 용어 쓰면서 막 티낼 필요 없습니다. 저는 그냥 딱 타점만 잡아드릴게요. 어디까지 보면 좋은지 라는, 어떻게 보면 이제 저항대라고 하는 어, 매도 가격 라는 부분과, 내가 혹시나 예수금이 조금 있어서 비중을 좀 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디까지 내려오면 내가 한번 비중을 더 실어봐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비중을 실는다라는 것은 나는 하림으로 끝까지 먹어보겠다라는 것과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질문 주시고요. 마찬가지 영상은 십 분 내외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시간은 우리 여러분들 집중이 필요하다라고 강조해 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저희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어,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미리 눌러주시고 보시면은 조금 더 큰 도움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출발 보죠. 일단 간단하게 어, 지수부터 살펴보면 뭐 코스피, 코스닥, 뭐 코스닥이 특히 좀 일 점 사 퍼센트 반등이 오네요. 그래서 어제 대비해서 낙폭은 오히려 상승으로 돌아서면서 어떻게 지수 자체로도 저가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올라가는 이 하림도 순수하게 긍정적인 재료로 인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단순히 시장 상승으로 인한 저가 매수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는 거래 대금에 집중을 좀 해야 되고, 이 거래 대금은 당연히 조작이 불가하며 반드시 세력이 들어왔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거래 대금이 이빠이 터지지 않으면은 우리는 그냥 지켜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조금 더 이어가 보면 우선 제가 선을 딱 두 개만 그을게요. 일 차적인 선은 여기고요. 이 차적인 선은 여기, 그리고 삼 차는 여기입니다. 아, 제가 세 개를 그었어요. 세 개를 그으면요, 왜 제가 세 개를 그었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우선 보시는 여기 삼천오백칠십 원, 삼천오백칠십 원, 팔십 원 이 부분은 아까 제가 서두에 설명드렸듯 비중을 한번 더 실어 보시려면 여기까지는 하락이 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왜 여기냐면요, 의미 있는 장대양봉 전에 밑꼬리 달아주면서 이렇게 캔들이 나왔죠. 이 캔들의 중간 부분과 그리고 최근에 어제 오늘 그리고 그저께 반등을 잡아주면서 마찬가지 여기와 마찬가지로 밑꼬리를 달아주는 부분, 꼬리를 달아주는 부분, 여기는 어떻게 보면 여기 이하로는 가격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봐도 되기 때문에 그 마지막 가격이 삼천오백팔십 원 부근이다 라고 일단 기억하세요. 일단 기억하시고 제가 항상 일단 시장 자체가 어, 대외적인 리스크가 좀 많죠. 그래서 뭐 해운주, 뭐 물류, 뭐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포함해서 뭐 최근에 이제 뭐 금리 인하 언제 하냐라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추가로 이제 북한 이 똥땡이가 뭐 핵을 쏘니 많이 이런 것도 많이 나오는데 뭐 국지도발 이런 전쟁 리스크가 또 나오지만 우리가 이런 뉴스만을 보고 어 진짜 전쟁 나나? 이렇게 단정 짓기엔 힘듭니다. 우리가 아시죠? 어 이런 표현 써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기레기라고 많이 표현하죠. <laughs> 좀 웃기긴 한데 이게 뭐냐면 이제 너무나 이제 과대포장하는 거죠. 과대포장하고 뭐 계속 뭐 전쟁 하니 많이 뭐 미사일 날라오니 이러면서 이제 이목을 끌려고 일부러 기사들을 좀 자극적으로 씁니다. 음, 그래서 이런 기사들을 보시면서 이제 백 퍼센트 신뢰하시면 안 됩니다. 어, 신뢰하시면 안 되고 그냥 그렇구나 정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너무 기사에 몰두하셔서 내용을 너무 자극적으로 기억하시면 주가에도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우리 하림만큼은 조금 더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보는 관점이 필요하고 그 관점들은 제가 전부 다 텔레그램 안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천천히 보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텔레그램은 제가 직접 혼자서 운영을 하고 있고 백 퍼센트 무료임을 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약속을 드립니다. 입장 방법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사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하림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 후 연락을 드려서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외에도 텔레그램 안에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죠. 마찬가지 오늘도 시간이 여덟 시 삼십육 분 제가 장전에 어제 시간에 포함해서 종가는 얼마 그리고 갭으로 띄워주는 흐름이 중요하겠다라고 설명을 드렸으며 갭으로 뜬다면 일 차는 얼마? 사천백오십 원에 안착을 해야 되고 이 차로는 사천오백 원이 가장 강한 저항선으로 보인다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만약에 영상도 물론 좋지만 내가 본격적으로 브리핑을 들어보고 싶다, 조금 더 자세한 대응, 내가 하림을 진짜 얼마에 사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고 M&A 재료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 텔레그램은 제가 직접 백 퍼센트 혼자서 운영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께 단 일 원의 돈도 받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임을 제 이름을 걸고 약속을 드리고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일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두 글자 하림이라고만 적어서 남겨놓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니까 확인되는 대로 바로 연락을 드려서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게 입장 방법 문자로 자세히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중요한 거, 하림 브리핑 외에도 뭐 미증시 마감이라든지 오늘은 어떤 종목을 봐드리는지 그리고 기사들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기사까지 같이 보시면 우리 하림 주주님들 하림뿐만 아니라 시장을 보는 시야가 조금 넓어지고요. 우리가 항상 주식을, 주식으로 수익을 벌기 위해, 즉 돈을 벌기 위해서는 넓은 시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귀찮지만 이런 기사 제목 정도는 읽어보시는 게 좋겠죠. 설명드렸던 그러면 사천백 원, 사천오백 원은 어디냐면 다시 한번 라인을 그어볼게요. 사천백 원이죠. 여기가 왜 중요하냐? 이 위로는 나와줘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지금 보이는 여기 노란색 선 보이죠? 이 선이 어디냐면요, 이동평균선인데 이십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이십 일이면 거래일 기준으로 사 주죠. 한 달입니다. 일 개월짜리. 일 개월짜리. 일 개월짜리 평균으로 쭉 봤을 때 여기는 누구나, 특히 우리가 알고 있는 하림의 세력들도 주목하는 이동평균선이 노란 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란 선은 기-, 흔히, 우리가 흔히 부르기를 이제 세력선이라 부릅니다. 이것만큼은 좀 외워두시고요. 그래서 사천백 원 이상으로 이평선을 안착해주면서 또 하나 더 추가적으로 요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빨갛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떠줘야 돼요. 이런 꼬리가 달리면 의미가 없습니다. 꼬리가 안 달리는 채로 순수하게 쭉 올려주는 이런 흐름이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하림은 사천백 원 이상, 사천오백 원 이상, 그리고 오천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상승 여력이 있고요. 마찬가지 이렇게 들어온다면 당연하지만 어때요? 여기는 누가 봐도 세력이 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매수했다는 뜻은 세력들은 돈을 벌려고 자금을 투입한 거죠. 음, 하지만 우리가 알기를 세력들은 이제 개인들한테 웬만하면 수익을 안 주잖아요. 근데 우리는 알아야 되죠. 알고 있죠. 세력이 매수했다는 것을. 그러면 다른 개인들은 팔 때 우리는 보유하면서 수익폭을 조금 더 확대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어드리는 요런 가격들 삼천오백 원, 사천백 원, 사천오백 원, 사천팔백구십 원을 기억하시면서 하림 조금 더 상승을 즐겨봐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자, 하림 같은 경우도 물론 백 퍼센트 빨리 올라오면 좋죠. 하지만 뭐 여러 가지 대외적인 리스크나 시장 흐름도 있으니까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 용돈도 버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매일 하루에 두 종목씩 종가 베팅 두 종목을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용돈 벌기 용입니다. 그래서 절대 몰빵하시면 안 되고 나는 예수금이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번 욕심내서 돈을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가 베팅에 얼마든지 전부 다 참여 가능하고요. 저는 백 퍼센트 팩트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날짜들, 매수 날짜, 매도 날짜, 종목 이름, 체결가, 매도가, 수익률 가감없이 백 퍼센트 전부 다 보여드리고 있고 어떤 관련주인지 설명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어, 이런 관련주구나라고 보시면서 종가 베팅도 참여하시면 되고요. 어, 수익률 체크하면 뭐 사 퍼센트, 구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있는데 가다 보면 중간에 손절도 몇 종목 있죠. 네, 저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도 잘 따라오시면 뭐 흥구석유 십육 퍼센트 그리고 케이엠더블유 구 퍼센트 이렇게 수익도 조금씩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따라오시면 하림과 더불어서 종가 베팅으로도 여러분들 올 한 해 돈을 벌어보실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이 두 종목 마찬가지 제가 전부 다 연락을 드립니다. 문자로 안내를 도와드리고요. 받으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죠. 위에 보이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일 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요. 문자로 간단하게 두 글자만 하림이라고만 적어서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연락을 드려서 종가 베팅 종목들도 안내 드리면서 지금 보여드리는 엑셀 자료들, 네, 거짓이 아님을 제가 같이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종가 베팅 하실 분들은 얼마든지 편하게 문자로 연락을 주셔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